지난 이야기. 여자 선수들이 펼친 제이 경기 포썸.
야. 나인홀밖에 없으니까 진짜 집중해서 빨리 끝내자.
버디를 낚으러 가봅시다.
갑시다.
공격 본능으로 무장된 두 팀.
쓸라나?
버디를 잡기 위해 핀을 공략하는데
아!
야속한 홀은 그녀들을 외면한다.
제가 이 다음 홀에서 two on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언니가 우측으로만 안 가면 돼요.
어디야?
여기 파파이브 내리막.
아.
하지만
안 돼.
슬픈 예감은 그대로 적중하는데.
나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거야?
얼마나 멀리 치고 싶은 거야? 언니도 충분히 많이 나와요. <laughs> 세게 치지 마.
십 점 차 승부. 팽팽한 대결을 이어가는 두 팀. 막상막하의 승부가 계속되는데.
나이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서 무조건 버디를 할 수 있게.
제발.
내가 붙이고 딱 언니가 넣으면 딱 되겠다.
승점을 따기 위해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는 맞수팀.
봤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Nice. 지금이야. 언니 한 건 했다. 맞지?
그림이 나왔어.
그치? 한 건 했지?
이동은 선수 이거 넣어야 이 홀을 내주지 않는데요.
하지만 결코 만만치 않은 한판팀.
좋은데?
<laughs> 와, 심장을 막 두근두근하게.
결국 두 팀 사십오 점씩 획득하며 경기를 마친다.
But I'm terrified. Well, I gotta be honest, be honest. I'm terrified. Don't know if I've ever, I've never been this high. And I'm trying, but I'm lying when I say I'm fine. I'm putting my hands up like, oh fuck, I'm terrified.
폭발적인 파워.
사냥을 또 하러 가볼까?
한판 헌터.
한판팀 기다려라.
팀 맞수 서요섭, 김백준.
예전부터 잘 알던 동생이고 또 서로 플레이를 잘 알기 때문에 공략 잘 하면 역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요섭이 형이 워낙 많이 플레이를 해봤기 때문에 또 서로의 시너지 그런 걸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 경기에서는 역전을 해서 한 삼, 사십 점 차이를 만들어 놓으면 좀 되게 좋은 포지션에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으로 똘똘 뭉친 두 남자.
야.
맞수팀의 도전을 받아주겠다. 팀 한판 최승빈, 이정환.
본인들이 한 삼사십 점을 더 따고 싶다.
어, 우선은 뭐 그냥 바람인 것 같고요. 저희도 그렇게 호락하지 않고 어, 최대한 끝까지 맞서 싸워서 저희도 포인트를 많이 따도록 노력해야죠.
네. 다음 경기가 될수록 더 중요해지는 것 같고 이제 포인트도 조금씩 더 계속 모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홀 한 홀 일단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판 화이팅!
맞수 화이팅!
기대감이 커지는 제삼 경기. 과연 결과는? 엘에스증권 서산수 맞수 한판 경기 방식 사 대 사 팀 경기, 포볼, 포썸 두 경기, 사 인 릴레이 경기, 총 여섯 경기의 승점을 합산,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한 팀이 최종 승리를 차지하게 된다.
포썸 제이 경기 남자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일 번 홀 삼백사십 미터 홀이죠.
네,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들에게는 정말 뭐 한 번에 올릴 수도 있는 거리거든요. 홀의 위치는 앞 중앙에 있습니다.
화이팅!
아, 최승빈 선수가 아주 멋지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티샷도 약간의 내리막이고요.
남자 선수들이 보여주는 전략도 다를 텐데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아마 여자 선수는 좀 더 박진감 있는 좀 공격적인 그런 경기가 될 거예요.
음. 최승빈 선수의 티샷.
이야, 세게 쳤는데요.
오, 네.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는데요.
오른쪽 뭐 없잖아.
저 멀리 가고 있는데 아, 내려오네요.
오, 언덕 맞고 벙커로 들어갑니다.
네. 그린 바로 앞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자꾸 오른쪽으로 가지?
뭐 드로우가 안 나네.
그러게요.
원래 섹시 드로우가 나야 되는데. 김백준 화이팅!
화이팅!
아, 또 이번 대회 장타 많이 보여주고 있는 김백준 선수.
어, 그렇습니다. 그린을 노렸던 게 몇 번 있지 않습니까?
네. 김백준 선수는 서산수 골프앤리조트 굉장히 전략적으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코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는 선수입니다.
음, 네.
와우.
오, 잘 맞았는데요.
어, 이것도 그린을 노리는 티샷이었는데요.
와우. 야, 이거 올라갔다, 이건.
가자.
올라가나요? 오, 와, 파포홀에서 원온에 성공합니다.
올라갔어요. 이야, 그냥 그린에 바로 그냥 올라가 버리네요.
그래.
와, 엄청납니다.
올라갔어.
네, 그린이
오케이.
올라갔어.
부드러우니까 드라이버를 쳐도 공이 움직이지 않아요.
나.
아이가.
아이가.
그래.
아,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스윙을 좀 고치고 있거든요.
살짝 음, 약간 벌 회계끔 치려고 하구나 원래.
네.
김백준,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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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이가.
맞다, 아이가. 방금 기가 막히게 맞았는데? 쫙 맞았지?
예, 묻어, 잘 묻어 맞았어요.
아, 준이가 잘 쳤는데요?
내가 한번 해봐야지. 붙여볼게 최대한.
알겠습니다.
음, 어차피 자기가 봐야 되는데 공간이 있는데 어차피 좀 있, 있을 것 같아서.
네, 공간 좀 있어서.
아,
깔끔하게 한, 여, 한 일곱 개 언더에서 여덟 개 언더 정도 치면 안 되겠나, 맞지?
그냥 이런 점수, 예, 쌈박한데요, 형님.
어, 쌈뽕 하잖아.
아, 브이원을 써야 되나? 공이 뻥 나가네.
야, 그린에 딱 떨어졌네. 바로 섰네. 백주에, 아이가.
퍼터 안 들고 가도 되죠, 형님?
들고 오지 마, 들고 오지 마.
퍼터를 들고 오지 말라 그랬으니까 뭐 집어 집어 넣으란 얘기예요.
아, 네.
<laughs> 갖다 붙이든지 집어 넣으란 얘기입니다.
어, 지금 남자 선수들끼리 경기하니까 자존심 대결이 대단한데요.
그러니까요. 네.
이정환 선수의 두 번째 샷.
와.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네, 조금 더 붙였으면 좋았을
네.
나이스.
텐데 괜찮습니다.
오른쪽.
우측이고 up down은 그렇게 막 많을 것 같진 않습니다. 옆 라인이라 그냥 마지막에 떨어지는 거 정도만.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걸 꼭 넣고 싶은데요.
네. 그, 그렇죠.
<laughs> 네.
처음에는 약간 오르막도 있고 오른쪽 끝 정도, 막 공 하나 정도 오른쪽을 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첫 홀부터 이글?
예.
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
네, 탭인 버디 나오겠네요. 컨시드를 받았습니다.
쉽게 하네요, 골프.
아, 네. <laughs> 맞수팀이 이렇게 기선제압을 제대로 했습니다.
동생 덕분에 편안한 버디를 했네.
아, 아, 뭐 좀 퍼터 안 들고 편안하게 형님 덕분에.
편안하게.
예.
네, 정말 편안한 버디였어요.
쉽네, 골프.
맞수 팀에 이어서 이제 한판 팀의 버디 펫.
자, 이 퍼트 마지막에는 왼쪽으로 갑니다.
네.
아, 아쉽게 놓칩니다. 이렇게 첫 홀은 맞수팀이 가져갑니다.
기선제압에 성공한 맞수팀 십 점 획득.
자, 사냥을 또 하러 가볼까?
헌터. 한판 헌터.
사냥을 또 좀 하러 가볼까? 마스팀을 위해 여기서 한 육십 점 정도는 따야 안 되겠나?
육십 점 따고 뭐 예를 들어 뭐 한 이십 점 정도 잃더라도.
아니, 육십 점 플러스 하는 거지. 그럼 전, 전반에 십 점 마이너스가 이제 오십 점 플러스가 되는 거지.
육십 점 플러스 좋죠. 그러면은 그러려면 이제
한 일곱 개 정도 치면 안 되겠나?
단단하게 각오를 다진 맞수팀. 과연 버디 사냥에 또 성공할 수 있을까? 반면 더욱 신중해진 한판팀.
Wow, good shot.
야,
페어웨이 공략 성공. 과연 두 번째 홀 승부의 결과는?
자, 또 잘 부탁하마.
아, 예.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 완벽합니다.
형은 퍼터만 들고 갈게. 퍼터만 들고 갈게.
아, 그럼요. 뭐 좀 운 좋으면 퍼터 들고 가실 필요도 없게. 아, 홀컵 옆에 꽂아다가.
첫 홀에, 첫 홀의 티샷이 지금 선수 이 팀은 지금 길을 준 거예요.
<laughs> 자, 이번에 두 번째 샷은 두 팀 비슷하게 보냈습니다.
자, 홀의 위치로 왼쪽 중앙입니다.
그냥 막 띄워서만 안 치면 괜찮을 것 같아.
한 백십 원정이만 치면 얼추 맞지 않을까?
조금 눌러 치는 느낌으로 치면 되겠다.
백 미터가 남았거든요.
음,
바람이 있으니까.
오십 도 웨지인데 그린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 위치에서.
또 한 번 김백준 선수의 샷이 기대되는데요.
네, 오르막이 상당히 있어요.
아우, 컷이 나야지.
두 번째 샷.
아, 짧았네요.
예.
바람이 안 불었어.
그러니까 앞설이라 탈 줄 알았는데.
응.
최승빈 선수는 구십오 미터죠. 오십육 도 웨지예요.
어, 잘 썰었다.
오, 좋은데?
자, 방향 좋아 보이죠?
아, 이것도 짧아요.
아하, 앞에서 멈췄습니다.
네.
조금 짧은 것 같죠?
살짝?
느낌이.
어. 좀 생각보다 공이 안 갔어.
네, 이렇게 가다가 좀 그냥 좀 천천히 떨어져가지고.
어, 어. 아무래도 이게 오르막이 심하다 보니까.
네.
오, 아니네.
짠? 아니네. 빨렸나 본데요.
빨렸나 보다.
네.
저희가 더 뭔가요? 어, 어떻게 돼?
우리가 더 멀지 않아?
예?
아닌가? 비슷하? 그러네. 조금 더.
아, 여기가 더 먼.
네, 조금 더 먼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런 것 같아요.
훅은 절대 없잖아. 백준아.
훅은, 아, 진짜 있어봤자 펴지는 정도지 훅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오르막 보고.
네, 살짝 오르막 있고.
아, 바람이 꽤 세네.
음, 바람이 셌어.
바람이.
아, 서요섭 선수가 먼저 버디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은 높지 않지만은 가다가 펴진다 그랬거든. 똑바로 간다는 얘기예요.
음, 네. 버디 펫?
펴라.
오, 오케이.
아하.
끝에 조금 있네요.
입니다.
간다.
간다.
네, 컨시드 파 기록합니다.
아, 들어,
끝에서 없네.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냥 가네.
응.
이번에는 이정환 선수.
잘 봤을 거예요.
들어가면 십 점 가져갈 수 있죠. 버디 펫?
됐다.
오!
오.
오! 이야.
아, 살짝 스쳤는데
됐다. 오.
어.
들어가지 않습니다.
까비.
자, 이거 컨시드 받나요?
스미야 퍼터 갖고 와야 돼, 근데 오케이 안 주면.
그러니까?
오.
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어디로 이겨야지 그래도. 어. 자, 이게 딱, 딱 좋아. 딱 이 리듬이 지금.
네.
딱 백준이 티샷하고, 딱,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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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 탁, 탁, 탁 맞다니까.
리얼도 형 아마 적당한 롱아이 치면 아마 투온 될 것 같아.
음, 탁, 딱 맞다니까.
오케이, 자신 있게 쳐보자.
파파이브?
네.
벙커 보고 그냥 넘어가니까.
네.
믿고 쳐.
편하게 좀 칠게요.
어.
자, 이제 파파이브 홀이죠.
네, 오백사십칠 미터 내리막 파파이브 홀인데요. 충분히 이 홀은 남자 선수 two on이 가능합니다. 이글도 나올 수 있는 홀이에요. 홀의 위치는 뒤편에 홀이 놓여 있습니다.
또 가보자, 백준아.
봅시다.
어, 지금 김백준, 서요섭 이 순서의 조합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요. 아까 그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김백준 선수의 티샷입니다.
오,
어, 약간 밀렸는데?
오, 약간 우측인데?
어, 이거 도로 맞았네.
오, 살짝 밀렸다고 하는데.
오른쪽으로만 가면 안 된, 오른쪽은 안 됩니다. 오, 이러면 아, out of bounds예요.
아,
하얀 말뚝 지나갔죠?
네.
이야.
아, 여기서.
아니, 가보자니까 왜 오른쪽 언덕으로 가자, 가냐.
<laughs>
어, 오른쪽 오비네.
글로 가보자.
오?
에? 그래요?
오른쪽 오비에 말뚝 있어.
그래요?
어.
오른쪽 오비예요?
어.
네, 말뚝 지나갔습니다.
어, 아예 타이트하게 있어. 그냥 바로 그냥 도로 옆에가 오비야.
형, 아이언 칠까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이언 직가요.
자, 자신 있어 그냥. 가운데 보고 쳐, 가운데 그냥.
약간 신경이 쓰이죠. 최승빈 선수.
예, 그러니까 첫 번째 홀의 티샷이 오른쪽으로 밀렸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게 만회해야 돼요. 만회하겠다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
티샷.
오, 이것도 밀리는데요.
오.
다시 한번 오른쪽인데요.
아,
최승빈 선수도 나가네요.
아, 이것도 밀렸어요. 이제 강하게 치려고 하니까 클럽 헤드가 따라오지 못한 거예요.
아, 왜 절로 가지 자꾸?
<laughs>
저기서 바람이 쓸 아니었어? 그럼 여기 훅 뒤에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근데 마지막에 술이 안 탄다. 여기가 또 뒷슬이긴 하거든요.
그럼 이제 순번만 바뀌고 다 똑같은 조건입니다.
음. 아, 하지만 세 번째 샷이 됐죠. 서요섭. 자, 이번에는 좋아
네.
네.
보이는데요.
어, 네, 페어웨이.
아, 네. 안전하게 왔습니다.
네, 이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공이 놓인 눈치도 평지예요.
자, 한판팀 이제 이정환 선수의 차례입니다.
아, 이, 그렇죠. 이정환 선수에게 지금 pressure가 완전히 갔어요.
네,
아, 이렇게 쳐야
네.
샷.
되네. 샷.
어, 잘 간 듯하죠?
어, 왼쪽 맞고 나오네요.
네, 페어웨이로 들어왔습니다.
좋습니다.
또 나가면 큰일 나니까 집중 많이 했다 방금 백준.
감사합니다. 동생이.
아니 왜 이렇게 시합보다 pressure를 더 주는 거야 형한테.
안 되는데 이러면.
이 최승빈 선수는 지금 스윙 교정을 하고 있다고 해요.
예. 승빈아.
그래도 방금은 아까 일 번보다 나았어.
네. 그쵸.
아, 일 번보다 나았어. 그래도 다행히.
근데 혹시 어드레스는 이렇게 방향 괜찮아요?
아니, 방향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너희 타이밍인 것 같아 그냥.
그지 않아요?
너가 좀 고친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지금 타이밍이 딱 안 들어와요 지금.
어.
저기서 딱 탁 치고 딱 마무리 잘하고 딱, 딱 이제 이, 이길 뻔 하다가 질 뻔 하다가 다시 이기는 이 스토리로.
하고 이제 다음 다시 약간 그 양궁 드라마.
어, 그렇지. 어, 드라마 느낌.
국민들을 미치게 하라.
아, 편안하게 이기는 거였다가 다시 어, 질 뻔했다가 다시 이기는 거지.
어, 지나 했는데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고.
또 이제 반전의 반전이고요.
음.
네, 두 팀 비슷한 위치에 있죠?
네, 비슷해요.
자,
아니 어드레스 했는데 아이 떨리더라니까. 아니 이게 나가면 끝이잖아.
그래 보였어.
<laughs> 어.
그래서
맞아.
와, 씨. 오른쪽 계속 막 찍하면 끝인데.
그러니까 어, 오른쪽 생각보다 좁아도.
얼굴도 너무 좁아 근데.
응.
아.
그거 안 쳐도 되, 되지 않아? 얼마 남았어?
이백이십이라 사 번 세게 칠까 생각 중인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만 쳐도 뒷바람이라 가지고 다 갈 거야 아마.
야, 이백이십 미터를 사 번 아이언으로 좀 세게 친다고 하네요.
어, 네.
약간의 뒷바람이고 내리막이에요.
김백준의 네 번째 샷입니다.
아우.
이렇게 치면은 한 삼십 미터 짧을 것 같은데, 백준아.
아, 이백이십 미터 아이언으로.
아, 좀 짧았어요.
아하.
네.
네, 마운드 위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조금 됐어.
아,
좀 짧았어.
어, nice on.
흙 묻었어. 아.
이제 최승빈 선수.
네, 이백십칠 미터죠. 같은 사 번 라인이에요. 뒷바람이 부니까 좀 띄워만 주면은 바람이 홀 쪽으로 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약간 얇게 맞았죠?
아.
네.
왼쪽으로 갑니다. 오, 네.
아, 올라가지 못합니다.
임팩트가 정확하지 않았어요.
그래, 그래도 이제 저기 낫다, 백준아.
승, 승민이 거보다는 낫죠?
응. 우리가 한 경기 더 좋다.
가보시죠.
응.
네, 서요섭 선수 굉장히 긍정 마인드입니다.
<laughs> 네.
그래도 내리막이니까 좀 가겠지?
네네. 한 이쯤 떨어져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중간부터는 홀까지 내리막이에요. 저 위치에서 어프로치를 하게 되면은.
올라갔다 다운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내줘야 되지 않을까요?
차라리 저 주고 친다 생각하고 쳐야지.
음, 원한.
이래가지고 이래 쓰는 거 뭐 낫지.
원한, 음.
네, 이정환 선수 다섯 번째 샷.
셋.
오.
오, 자, 내리막 경사 타죠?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하.
조금.
아, 서요섭 선수는 잘 붙이게 될지요? 먼 거리 파펫.
올라와서 내려갑니다.
가자. 오, 좋다.
오,
네.
오, 거리감 좋았네요.
이야, 좋은데요.
네.
네.
내리막 경사도 완벽하게 맞췄네요.
네. 예.
예.
네, 컨시드를 받죠.
감사합니다.
한판팀은 남은 거리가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
나이스 파.
거의 진짜 바로 같아, 형 생각에.
오케이, 오케이.
자,
많이 안 먹을게요.
바로 라고 얘기했거든요.
아, 네.
네.
흐름이 생각보다 벗어나질 않는데. 좋아.
자, 이걸 꼭 넣어야 하는 최승빈 선수.
네.
보기 펫. 어, 정말 아쉽게 놓칩니다.
오, 이야.
와, 진짜 안 들어간다.
아, 초반 계속해서 조금 끌려가고 있는 한판팀이에요.
오케이. 아, 너무, 너무 안 들어간다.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한 홀 더 내주면서 맞수팀 이십 점 앞서갑니다.
다시 한 홀을 승리한 맞수팀 십 점 획득.
이번에는 파쓰리 사 번 홀입니다.
네, 백사십사 미터 홀이거든요. 홀의 위치가 왼쪽 앞쪽이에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네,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이죠. 아까 파파이브 홀이 뒷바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바람입니다.
네.
클럽 선택 중요해요. 엘에스증권으로 스폰서가 바뀌면서 푸짐한 상품들이 많아요.
서요섭 선수는 팔 번 아이언 선택했습니다. 아, 부드러운 티샷.
어, 좀 얇은 것 같은데?
오히려 좋아.
오, 방향이 정확했네요.
오, 나이스 샷.
나이스.
아, 지금 네.
앞쪽 오르막 펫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린이 굉장히 부드럽죠?
아, 맞수팀이 계속해서 기선제압을 합니다. 한판팀 이정환 선수. 역시 팔 번 아이언이고요.
네, 아이언을 굉장히 잘 치는 선수죠.
자, 여기서 아이언맨 활약을 해줄까요?
아, 훅바람이 좀 있네.
아, 약간 감겼죠?
좀 크지?
오케이.
출발 좋았는데.
바람이 좀 세네.
어.
어, 이렇게 좀,
바람 좀 타면서 떨어졌어.
좀 낮, 낮게 쳐야죠, 형.
아, 좀 거의 아, 안 됐네.
차.
아, 못 따라갔네. 아, 따라가야 되는데.
와.
아.
어, 정말 바람이 강했네요.
네. 그러니까 서요섭 선수 샷이 굉장히 좋았던 거예요.
살짝 오르막 있겠죠?
음, 살짝 있어. 계속 꾸준하게 오르막이야.
오케이.
초반 거 살짝 무시하게만 탁 쳐줘.
한쪽만 보고 쳐도 되겠다. 스피드 있으면.
흐름을 좀 바꿔야 하는 상황의 한판팀 최승빈의 버디 퍼트입니다.
<laughs> 그렇죠.
버디 퍼트!
아, 살짝
아,
와,
밑으로.
아,
아우.
아, 계속해서 아쉽게
네,
오케이.
놓치고 있습니다.
자.
스피드가 부족했어요.
오케이.
아, 약하게 치면 안 되지.
네, 파로 마무리했고요.
하는 게 없네. 아.
자, 이 펫은 이제 오르막입니다.
백준아, 바로 보고 쳐도 될 것 같다.
네, 형. 그러니까 초반에 좀 무시할 거면 바로도 괜찮아.
어, 끝에 살짝 여기 오른쪽 있어.
아, 바로 보고, 네, 오른쪽 있지만 강하게 바로 보란 얘기예요.
어, 김백준 버디 퍼트입니다. 버디 김백준
그렇지.
오!
들어갑니다.
<laughs> 야,
와,
그렇지.
이조는 궁합이 좋습니다.
와, 맞수팀 대단하네요.
차!
나이스 버디.
맞수팀이 십 점을 더 획득합니다.
나이스 샷. 아, 좋았습니다.
멋진 버디로 승리한 맞수팀 십 점 획득.